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7일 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부산 앞바다에서 선박 충돌 기름이 유출됐습니다. 23만 7천 리터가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최근 여수 사고보다 약 1.5배 많은 양입니다. 지난 15일 오후 부산 앞바다에서 발생한 유류 공급선과 화물선 충돌 사고로 바다에 유출된 기름이 237킬로리터로 최근 여수 사고 때의 유출량 164킬로리터보다 많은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부산지방해양항만청과 해양경찰청은 사고가 난 8만 톤급 화물선과 460톤급 유류 공급선을 조사한 결과 해상에 유출된 벙커 시유가 237킬로리터 정도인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해양경찰청은 현재 사고 발생 지점에서 남쪽으로 2.5마일 떨어진 지점에 은색과 흑갈색 오염군이 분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자체 경비정 49척과 해군, 소방, 민간 업체 등에서 지원받은 선박 74척과 항공기 4대를 동원해 방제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북 유림단체 신년교례회가 안동대 국제교류관에서 열렸습니다. 매일신문사가 주최하고 경상북도 청년유도회가 주관한 2014 경상북도 유림단체 신년교례회가 지난 15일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신년교례회는 시군 청년유도회 회장단과 향교 전교, 성균관 유도회 회장단 등 도내 유림단체 지도자와 종손 어르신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음력설 담배식을 갖고 유학의 이념을 받들어 새로운 정신문화를 창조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유림단체 지도자들은 개도 700주년을 맞아 안동 이전을 앞두고 있는 신도청 새 경북의 시대적 의미를 되새기고 미래 설계에 대한 의견도 수렴했습니다. 또 오는 7월 안동에서 열리는 세계정신문화포럼에 한국정신문화와 유학의 인문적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동해안에 또다시 폭설이 예상돼 걱정입니다. 오후부터는 대설특보가 내려지겠고 내일까지 최고 30cm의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오늘 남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방에도 아침부터 눈이 시작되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우선 내일까지 영동과 제주 산간에는 30cm가 넘는 폭설이 쏟아지겠고 경북 북부 동해안, 경북 북동 산간에도 10에서 20cm의 큰 눈이 내리겠습니다. 경북 내륙과 경남 동해안 3에서 8cm, 충북 남부와 그 밖의 남북 내륙에도 1에서 5cm의 눈이 예상됩니다. 서울 등 중부지방에는 오늘 오후 늦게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영동지방 눈은 내일 오후에 잠시 그쳤다가 수요일부터 목요일 사이 다시 눈이 내리면서 총 적설이 50cm를 넘는 곳도 있겠다며 기상청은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포항시 홍보대사에 명성황후의 주역 배우인 이태원 씨가 위촉됐습니다. 포항시는 한국 창작 뮤지컬의 대명사인 명성황후의 주역 배우인 이태원 씨를 포항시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포항시는 명성황후의 포항 공연을 기념하고 포항을 문화예술 도시로 발전시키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 이태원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명지대 영화 뮤지컬 학부 교수인 이 씨는 1995년 명성황후가 처음 세상에 나올 때부터 명성황후 역을 맡아 열연해왔습니다. 이 씨는 줄리아드 음대와 대학원을 졸업했으며 1998년 한국 뮤지컬 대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제9회 성주 참외 전국마라톤 대회가 오는 4월 성주 성박숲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제9회 성주 참외 전국마라톤 대회가 매일신문사와 성주군 체육회 주최로 오는 4월 13일 성주읍 선박숲 일원에서 열립니다. 대회는 하프코스 10km, 5km 코스 3개 부문으로 나뉘어 열리며 하프코스는 선박숲을 출발해 성주군청과 읍내 시가지를 거쳐 문화예술회관과 월항면 사무소를 지나 칠곡군 경계 지점을 반환점으로 해 달리게 됩니다. 행사 당일 하프와 10km 코스 참가자에게는 성주 참외 항상자가, 5km 참가자에게는 고급 티셔츠가 각각 기념품으로 제공됩니다. 또 선박숲에 마련된 먹거리 장터에서는 참외와 국수, 소고기 국밥 등 다양한 먹을거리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오늘 전국 곳곳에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에는 또다시 폭설이 쏟아지겠고 남부지방에는 겨울비치고는 꽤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7도에서 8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